사람은 누구나 인연으로 얽혀 살아갑니다. 좋은 인연도 있고 고통스러운 인연도 있습니다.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원한 것도 아니지만 어느 날 내 삶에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. 그는 나를 힘들게 하고 때로는 원수보다 더 날카로운 가시처럼 내 가슴을 찌릅니다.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. 왜 하필 내 곁에 저런 사람이 있을까? 왜 나는 이런 인연에서 벗어나지 못할까? 부처님은 이런 고통스러운 인연에 대해 무어라 말씀하셨을까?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의 인연은 그 사람의 업이 이끈 것이다. 우리는 전생의 업에 따라 지금의 부모를 만나고 지금의 친구를 만나고 지금의 배우자와 지금의 직장 동료를 만납니다. 그 인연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랜 윤회 속에서 이어진 업의 결과입니다. 그 사람이 내게 고통을 주는 이유도 이전에 내가 준 고통이 되돌아온 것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을 원망하기 전에 먼저 내 업을 돌아보아야 합니다. 하지만 고통의 인연은 죄가 아닙니다. 수행의 기회입니다. 고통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다듬습니다. 화가 나는 순간에 침묵하는 연습, 미운 마음이 올라올 때 자비심을 키우는 연습, 이 모든 것이 수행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화를 내는 자는 결국 자신을 해친다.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고 자비로서만 사라진다. 하루에도 몇 번씩 나를 짜증나게 하는 사람. 좋은 말을 하면 무시하고 나쁜 말을 하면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. 그는 정말 나의 적일까요? 아니면 나를 수련시키기 위해 온 수행의 조력자일까요? 불교에서는 이러한 존재를 업장 소멸의 인연이라 합니다. 그 사람이 없었다면 나는 절대 참을 수 없던 나의 분노, 지켜내지 못하던 나의 인내, 끝까지 밀려나던 나의 마음을 돌아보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. 남이 나를 미워하더라도 나는 미워하지 말라. 미워하는 마음은 자신을 불태우는 불과 같으니 그 불을 꺼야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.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사람을 피해도 다른 인연에서 또다시 반복됩니다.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해탈의 시작입니다.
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은 당신의 해탈을 돕기 위해 온 인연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마음속으로 축원하십시오. 그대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. 그대의 고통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. 매일 그를 위한 백팔 배 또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. 억지로 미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미움을 인정하고 자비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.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선업을 쌓는다고 생각하십시오. 지금의 인내가 다음 생에 좋은 인연을 만듭니다. 오늘도 나는 미워하지 않으려 애쓰고, 오늘도 나는 말 한마디 삼키려 애쓰고, 오늘도 나는 자비로운 눈으로 그를 바라보려 애씁니다. 그 하루하루가 모이면 언젠가 나도 자유로운 사람이 됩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이다. 마음이 바르면 삶이 바르고 삶이 바르면 고통이 사라진다. 이 인연이 고통스러울지라도 나는 이 인연을 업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그 사람을 바꾸지 않고 나를 돌아보겠습니다. 화를 쌓지 않고 말을 아끼고 자비로 대하겠습니다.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더라도 나는 그를 축원하겠습니다. 그의 어리석음이 멈추고 그의 고통이 사라지기를 빕니다. 나의 업이 사라지고 내 마음이 평온하기를 오늘도 기도합니다. 이 인연이 끝날 때 나는 더 자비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평안하길 기원합니다.